예전부터도 말씀드렸지만 온리 김수현 씨입니다. 아, 정말 사람이 아, 작가 김수현 씨 아니에요.
진짜 싫겠다.
아니에요. <laughs> 작가 김수현 씨 아니고요. 예, 아니 한류스타 김수현 씨인데
우리 예능에서 토시 틀리면 혼나는 거야?
아유, 아니고 저는 김수현 씨 사람은 꿈을 크게 가지라고 했거든요. 저는 김수현 씨 아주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100호짜리 그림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JTBC가 정말 그 이자만 준비해 준다면은 아주 멋들어지게 그림을 그릴 생각이에요. 그리고 뭐 김수현 씨를 뭐 섭외하기 위해서 뭐 중국에서는 전세기를 띄우는데요. 저는 전셋집을 뺄 의향이 있습니다. 꼭 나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민경훈 씨가 다시 한번 나와서, 예, 아, 민경훈 씨.
너무 사심 아니에요 이거?
아니, 내가 여기서 풀어주면 그 사람 나 따로 만나주냐고 많이 아니잖아요. 은퇴하라 그래. 그럼 내가 더 잘 챙겨준다. 아까 전셋집 빼준다고요?
예.
건물을 드립니다.
아이고.
민경훈 씨 나와주신다면, 예. 뭐 민경훈 씨 나와주신다면은 굉장히
그거보다 그 아는 형님의 형으로 들어가는 게 어때요?
아는 형. <laughs>
<laughs> 그게 더 빠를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러니까.
아니 근데 <laughs> 뭐 여자 강호동이에요. 뭐 그러니까 나와주시면 제가 거기 아는 형님의 형으로 나가도 되는 거니까 서로 이렇게 돕고 살아야죠. 어차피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면은 이렇게라도 엮여서 재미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성이라는 것은 누구나 마음속에 요부를 안고 있거든요. <laughs> 제가 그 요부의 한 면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사람은 누구나 더럽게 놀 권리가 있습니다. 저는 또 더럽게 놀고 있고요. 또 저는 저렇게 많이 이렇게 놓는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놓는 거에 대해서 전혀 그런 생각이 없고 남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할 때 무엇보다 제 장점은 단단한 사람인 것 같아요. 남들이 어떻게 보면 전 제가 남을 디스한다기보다는 남이 저를 약간 디스하거나 소위 말해서 까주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상처를 받지도 않는 편이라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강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못하는 정말 더러운 개그라든지 어떻게 여자가 저렇게까지 할 수 있지? 근데 저는 여자가 왜 저런가 이런 얘기보다 인간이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오히려 그런 말을 더 듣고 싶습니다. 네. <laughs> 굉장히 팜므파탈이거든요. 굉장히 자유분방한 연애를 하고 있어요. <laughs>
저는 <laughs> 자유분만이라고 들었어요. 자연분만.
저희 가운데 너무 힘든데 저 자리 좀 바꿔주시면 저는 이분들과 이 양쪽에 계신 분들과 같이 사진이 나가는 것 자체가 정말 불안하고 뭔가 이분들 나중에 사고 쳤을 때 이 사진이 같이 나갈까봐 저는 정말 너무 불안하고 솔직히 중간에 송은이 선배님의 표정을 봤어요.
자연분만이 뭐예요?
얘네들을 데리고 내가 어떻게 이끌고 나가야 될지 제가 표정을 봤는데 저 다음부터 이 둘이 그냥 몰아놓고 저는 좀 이쪽에 선배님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예, 잠을 한숨 못 잤습니다.
아, 엮이지 마.
사실. 정말
친해요.
얘도 같은 인간이에요.
제 평탄했던 방송 인생에.
지금 이국주 씨가 산후우울증이라 지금 약간 예민하세요.
<laughs> 예. 몸 푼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붓기가 안 빠져서 예,
예.
그러니까 게스트를 어떻게 요리하실 건지 얘기해 주시면 돼요.
우울하셔서 예, <laughs> 예민해서 예.
네, 어디까지 자유분방부터 시작해서 자연분만까지 몸 푼 얘기까지 나.
예, 자연분만으로 예.
게스트들을 자연분만 하시는 걸로.
예, 정말.
남자를 자연분만으로 요리하고 있습니다.